안녕하세요. 팔월 십일 여덟 시 삼십 분 오늘 이슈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동시호가 보너스 종목 카페이십사, 글로벌 텍스프리, 모베이스 전자. 자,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자, 미리 분할 매수 깔아 놓는 겁니다. 자, 다섯, 오 회에 걸쳐 분할 매수 쭉 깔아 놓는 방법 자, 배워봤는데, 자, 아침 동시호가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미리 깔아놓고 장 시작 직후 눌림 주고 급반등 나올 때 바로 분할 익절하는 초단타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시초가 장초반에 추가적으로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는 종목들은 제이티씨, 파크시스템스, 테라사이언스, 제이엘케이 이 종목들도 시초가 장초반에 빠르게 롤러코스터 예상되니까 오전까지 매수와 매도를 끝내는 트레이딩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초단타, 단타 트레이딩 종목들은 변동성이 큰 롤러코스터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네 가지 원칙 꼭 지켜서 트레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슈 내용 및 종목들 top-down 방식으로 살펴봤는데, 삼성전자, 삼성테크데이 이공이삼에서 자, 반도체 휴머노이드 발표 기대감 이어지면서 자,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관련된 종목들 롤러코스터 예상됩니다. 대장주 제이엘케이, 유진로봇, 셀바스 에이아이고요. 차트 추가 반등 자리 종목 모비스, 큐렉소, 신테카바이오, 로보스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꼴바닥 자리는 로보로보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분기 서프라이즈 실적에 자, 오늘 호실적 발표한 기업들 롤러코스터 예상됩니다. 카페이십사 꿀터치 꼴바닥 자리고요. 차트 추가 반등 자리 종목 글로벌 텍스프리, 이미 급등한 급등주 파크시스템즈. 자, 카페이십사하고 글로벌 텍스프리로 트레이딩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국제유가가 연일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닥에 있는 정유 관련된 종목들도 강세 예상되는데, 차트 추가 반등 자리 종목 극동유화, 꿀터치 꼴바닥 자리 종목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한국석유. 자, 중앙에너비스, 흥구석유, 한국석유 등은 중장기 투자도 가능한 자리에 있으니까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태풍 카눈이 북상하고 있는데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 평안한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